안녕하세요. 치매 예방에 좋은 숨은 단어 찾기 해볼게요. 화면 설명에 맞춰서 한번 도전해보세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세 글자 이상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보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찾으신 단어와 맞는지 확인해 해볼까요? 세 글자 이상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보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찾으신 단어와 맞는지 확인해 해볼까요? 세 글자 이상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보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찾으신 단어와 맞는지 확인해 해볼까요? 세 글자 이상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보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찾으신 단어와 맞는지 확인해 해볼까요? 세 글자 이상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보세요.
시간이 다 되었어요. 찾으신 단어와 맞는지 확인을 해볼까요? 세 글자 이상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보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찾으신 단어와 맞는지 확인을 해볼까요? 근육운동, 유산소운동도 중요하지만 꾸준한 두뇌운동도 중요합니다. 틈틈이 두뇌운동 해보세요.